원딜 유저가 맞으실까나? 원딜 유저가 맞네요. 원딜 유저인데 이즈리얼을 잘한다 하면은 카르마 가겠습니다. 만약에 좀 만만한 시식이 없는 견제 서폿이잖아요? 그럼 세나 가져오면 되고, 그거 아니면 카르마 좋고, 로밍 볼 거면 바드인데 탈리하면은 바드랑 카르마 둘 다 좋아요. 아 근데 여러분, 내 개인적으로 진짜 카르마를 꼭 보여주고 싶어요. 내가 금화 삽입점까지 카르마를 올렸거든요. 진짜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게임 좀 잘하고 싶고 티어 올리고 싶으시다면은 이 친구 내가 하는 거 라인전 1분 1초 놓치지 말고 꼭 보세요. 정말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룬은 이렇게 듭니다. 마나관리 힘드신 분들은 이거 드는데 저는 마나관리 좀 할 줄 알아서 이걸 드는 거예요. 돈템 있잖아요. 돈템만 만들어줘도 마나관리가 좀 수월해져서 쿠키도 있고 해서 이거 드는 게 좀 더 좋더라고요. 은근히 그리고 저게 좋은 게 점화 붙여가지고 속도 따라갈 수도 있어서 좋아요. 나이스! 시작했다! 드디어! Let's go! 자, 일단 와방랜을 바로 할게요. 여기다 와드 까는 거는 좀 이따 라인전 하면서 보실 수 있을 텐데, 주도권 잡기 위해서랑 그 다음에 상대방이 선레드 시작인지 아닌지랑 뭐 그런 이유? 티어가 한 금화 챌린저 정도 되면은 여기 자리나 여기 자리 점유율이 엄청 높아져요. 시작부터 견제를 하려고 이지카르마라. 오케이. 평타 쳐주고. 부시를 벌써 세게 잡으니까 칼리스타가 봐봐, 앞으로 못 오잖아. CS를 못 먹잖아. 이 점유율을 먹으라 이 말입니다. 그러다가 살짝 이제 앞으로 가서 평타 쳐주고. 벌써 어질어질하죠? 이거거든. 그리고 부시 이용해서 살짝 앞으로 온다 하면 평타 한 대 톡톡 쳐주는데, 봐봐, 거리 벌써 걸리니까 얘네는 경험치 못 먹고 일단 기분 나쁘기 시작하잖아요. 이거거든. 그리고 RQ 그냥 아무나 맞춰주는데 칼리를 맞추면 더 기분 좋지만 일단 거리 되는 게 피들이라. 자, 그리고 원거리 미니언 이용해서 Q 이렇게 맞춰주는 거. 이게 은근 중요한데도 참 좋아요. 아, 아파. 이렇게 푸시할 때 꼭 와드 해달라고 해주세요, 원딜한테. 와드 없으면은 푸시 하다가 좀 당할 수도 있다 보니까 조심하고. 이렇게 그냥 부시를 계속 점유율을 챙겨주는 거. 살짝 앞으로 오겠다 싶을 때 평타한대 쳐주고. 이렇게. 뭐야 이거? 왜 화났니? 나 포션 먹고 그냥 잡으면 되는데? 오케이. 너희 둘 다 죽었어. 응, 탈리아 왔어. 응, 잘가. 응, 잘 가고. 이거나 먹어, 이 새끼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이게 진짜 개사기라니까요. 이거 얘 왜 급발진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난 딱 맵 보고 뭐 왔나? 해가지고 3대3 구도나 봐야겠다 싶었는데 아무것도 없던데요? 어쨌거나 둘 다 노플이고 우리 원딜이도 잘 지켰습니다. 이카가 이게 좋은 게 거리 유지하면서 딜교환하는 게 상대방에게 다른 내 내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이라 이 말이야. 계속 원거리 미니언을 딜교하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원래 부시 이용해서 평타 견제하면서 압박 넣어주는 것도 해주는 게 좋은데, 아, 그거는 피들이라서 살짝 가기 어렵네요 오늘.
거리는 바로 써주고. 너 지금 뭐야 이거? 일로와 임마. 어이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거기는 무슨 가면 안 돼요. 아, 잠깐만, 대포를 못 먹었잖아. 일단 RQ 맞춰놓고.
적을 처치.
좋아요. 라샤! 다음 템으로는 그램류면은 점화석인데 아니니까 밴들유리로 올려서 좀 회복기를 키워볼게요. 어휴, 야 이거 피드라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어? 아, 너 E랑 내 Q랑 데미지가 차원이 달라 피드라. 자, 계속 부시에서 Q. 부시에서 Q 쏘면은 이게 안 보이거든요. 어쨌든간 계속 이렇게 견제해줍니다. 이제 부시에서 계속 이렇게 견제만 하면 된다니까요. 좋죠. 화력면에서 이미 차이가 많이 나서 이미 양학하고 있습니다. 아, 저 범위 넓다. 뭐야? 아우씨, 이게 맞네. 쏘리. 좀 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무빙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풀 쓸게요. 이거 저거 찍기 맞으면은 개 아프겠는데? 잘리야, 타도도도도도 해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드라 미안해.
적을
잘 먹었어. 팀 차이가 야무지네. 오늘 약간 서비스 받는 느낌이야. 뭐랄까 지금 1개 하는 느낌? 아니, 그러니까 5인큐 하는 느낌이에요. 그냥 다 잘해. 에이, 가만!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아주 야무져, 야쏘. 네, 미드랑 그냥 뭐 이제 모든 라인 다 밀어도 될 것 같거든요. 사실상 사이드 계속 이기지, 한타도 이기지, 운영도 이기지. 그냥 시간이 우리 팀이야, 이번 판은. 급하지만 않으면 돼요, 이렇게. 너무 좋아. 피드 시스템. Tasty. 새끼 엄마. 야, 묶어놨다. 야, 얘 잡아야 되는데? 그래.
학살 중입니다.
그래, 어떻게 잡는 게 뭐가 중요해? 죽이는 게 됐지. 아, 상대편 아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이런 거 먹을 때 이제 위쪽으로 그냥, 어차피 상대 여기서 이렇게 올 거기 때문에 바로 도망갈 수 있게끔 포지션 위로 잡아주고. 자, 피들 들어온다잉?
야, 살 사람은 살아야 돼. 살 사람 살아. 아, 잠깐만요.
학살 중
공포가 저게 되네. 아, 그냥 안 갔으면 되는 건데. 쏘리요. 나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인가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크게 돌아갈게요. 잠깐만.
적에게
잠깐만, 게이득일지도 몰라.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쓸개 풀까지 뺨. 너무 좋아요. 이거는 설계가 아니면 대체 뭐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너무 시원했어. 바로 그냥 띵크를 해버리시는 거 보니까 뭐야, 벽이 부셔졌나? 이렇게 와드 깔아가지고 바로 피들 공포 다 없어지게 해버리고. 가자! 바로 상대 앱이 계속 이렇게 시간 투자로 싸우게 되면은 힘 빠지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럼! 이제부터는 이제 운영하면 되는 건데 탈리아 옆에랑 이즈리얼 옆에 있어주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미드랑 top은 밀었으니까 이제 아래쪽으로 가면서 잭스가 이제 본밀기하고 우리 계속 mid top 가면 될 것 같은데? 가자! 야, 문 열어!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야, 이 새끼야! 문 열어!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아, 도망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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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학살 중
아우, 야!
더블
나이스! 아, 또 나야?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아, 이 새끼 또 나 노릴라 했어, 이 새끼. 응, 잘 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새끼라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새끼야! 이거나 먹어, 이 새끼야! 제제! 최! 진짜 쉬운 게임이었는데 이렇게 어렵게 되다니. 오히려 고맙네요. 예, 라인전은 팩트로 패고 게임은 또 이제 이겼으니까.